안녕하세요. 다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다날 오랜만에 정말 11% 넘는 상승 보여주면서 당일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모두 정말 시원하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컴위드, 다날, 카카오페이 모두 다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약간의 꽤 오랜 시간이 흘렀죠. 7월 7일부터 오늘까지 거의 약 2주에 가까운 시간 동안 지금 하락 추세를 약간 그리면서 좀 주주님들을 약간 피곤하게 만들 수도 있은 그런 시간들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다날은 이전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다날 큰 추세에서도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홀딩 하셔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다날이 여기에 지금 내려왔을 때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매물대도 지금 매수 타점도 맞춰야겠죠. 네, 제가 예전에 어디 지금 다날 이런 21선을 붙인 다음에 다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던 그런 자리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날이 예전에 13일 전 영상입니다. 여기 보시면 13일 전 영상이라고 표시된 거 볼 수 있죠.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다. 한 주라도 더 사야 할 구간 내려오면 더 사야 된다. 이유를 명백하게 밝혀드린다면서 지금 영상을 찍었는데 지금 그 매수 자리, 지금 올라온 자리에서 맞췄다면 맞힌 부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다날을 지금 현재 구간에서 지지부진한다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잘 자세히 보시면 구간에서 상승하고 21선 지지받고 오르고 상승하고 고가놀이 하다가 21선 지지하고 오르고 또 21선 지지하다 21선 붙이고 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계속 21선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 올라온 모습을 설명드리면서 다시 올라오게 된, 다시 내려와도 21선 지지받으면서 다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실제로 21선 지지, 21, 여기 21선 살짝 이탈했지만 이전에 있던 매물대 라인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다시 말아 올렸습니다. 다날은 정확하게 21선 지지를 받는 그런 타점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도 당일에 21선 지지를 받으면서 이탈했지만 다시 올려 세우면서 11% 넘는 상승을 가져왔네요. 그러면 제 말 이제 좀 신뢰가 가시겠죠? 그럼 21선 지지, 이런 상승 추세에서 크게 양봉이 뽑혔을 때, 횡보가 있을 때 옆으로 빠진다 해도 21선에서 매매하는 방법, 이 기법 하나 오늘 챙겨가셨네요. 이 기법 정말 괜찮다고 생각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다날 정말로 여러분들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그 점 정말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이겠죠. 정말 일단은 제가 최종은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보이는 라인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를 돌파하고 지금 여기 매물대 하단 라인 보이시죠? 여기 정확하게 이 라인 자세히 보시면 여기 매물대 라인과 지금 여기 매물대 라인과 이 매물대 라인이 겹쳐 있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13,000원대 부분.
돌파 상승했다가 내려왔을 때 지지를 한번 받고 뚫리니까 올라왔을 때 저항이 되는 이 13,000원대 부분이 지금 많은 많은 트레이더 혹은 많은 투자자들이 보는 심리적인 저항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선 어느 정도 저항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옳고, 여기선 어느 정도 물량을 한 50% 익절을 날려놓고, 하지만 여기가 최종적으로 목표가는 아닙니다. 최종적인 목표가는 영상 말미에 준비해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한번 해본 적이 있으세요? 지금 일단은 다날 같은 경우는 21선 매매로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런 행위들이 세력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매집하고 개미들을 털어내는 행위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세력이 매수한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온 자리가 알고 있고, 혹은 세력이 어디서 매도할지 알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세력이 매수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를 하고, 당연히 세력이 매도한 자리에서 매도를 해서 계속 롤링을 하면서 재매수를 하고 수익을 실현하고, 재매수를 하고 수익을 실현하고, 재매수를 하고 수익을 실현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을까요? 그러면서 계속 개수를 늘려나가겠죠. 다날의 총 개수를. 왜냐? 다날이 결론적으로 더 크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세력의 지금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한 지금 지표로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 그 지표 어떻게 활용하는지 잠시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세력이 매수한 자리에서 지금 빨간색 표시가 세력의 매수가 들어온 자리인 걸 의미하고, 이 빨간색 선이 세력의 매도 라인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세력이 매수한 자리에서 같이 종가 마감으로 매수했다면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 지금 26%, 최고점까지는 30% 넘는 상승을 취해 보실 수 있겠죠. 또 다른 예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야겠죠. 바로 이 라인입니다. 세력이 매수한 걸 확인하고 지금 매수를 하였다면 세력의 정확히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 충분히 이만큼의 수익을 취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또한 이 정도의 하락분을 피할 수 있었겠죠. 어느 정도 수익을 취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질게요. 종가 마감에 들어왔다면 21%, 고가까지 26%라는 상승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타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요. 이렇게 세력이 들어온 자리에 저희가 같이 매수해서 세력이 빠져나가는 자리에 같이 매도를 한다면 이렇게 수익을 취하고 이만큼의 하락분을 피할 수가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준비해 봤는데 여러분들 참여하실 건가요? 이러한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어떻게 참여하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또한 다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과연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이 이런 지표 활용이 가능한지 그런 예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보고 가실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지막에 다날의 최종적인 최종 목표가 그리고 어떤 차트 흐름을 그리게 될지 제가 21선에서 지금 다시 눌림이 나온 다음에 다시 올라간 다음에 그대로 갔죠. 그 점도 한번 챙겨보고 가시는 시간 가질게요. 그 전에 제가 보여드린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이런 기법들과 지금 21선 눌림목 매매 등 많은 기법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나왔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010-2358-8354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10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구독자 이벤트 어떻게 진행하는지 참여 방법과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한
다른 종목의 예시사항 또한 살펴보고 왔습니다. 네, 제가 지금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구독자를 10만 명 이상 모아가기 위해서 어떤 방법으로 이벤트를 진행해야 되는지 지금 생각을 했는데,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구독자님들에게 가장 큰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이 있는지를 생각해 봤는데, 제가 가장 잘하는 게 세력의 매수, 세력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타점을 잡아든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드리고 저는 구독자가 늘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또한 제가 지금 최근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급등이 가능한 종목들 역시 계속 촬영을 하면서 지금 그런 종목들 역시 타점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 역시 구독자 이벤트로 나가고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도 받으셔서 많은 수익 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다날이 저는 좀 이게 여기 보면 하나의 1파동이 나온 거예요. 상승 한 번, 두 번, 세 번 상승하는 파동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다 총 5번의 파동으로 이루어지는데 그게 하나의 파동이 되고, 조정 기간을 봤을 때 지금 ABC로 또 세 번의 파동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될 수 있고 이런 모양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다날을 제가 좀 염려스러운 게 있어요. 21선을 지지받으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한 대로 다시 상승이 나왔지만 여러분들 유의할 게, 다날이 이 정도의 상승을 했는데 한 번에 정말 짧게 주고 기간적으로 봐도 너무 짧죠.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오히려 차라리 한번 올라가는 척 했다가 지금 많은 사람들이 따라 붙겠죠. 왜? 장대 양봉을 지금 기록하니까 아, 이제 한 번에 갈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붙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겠죠, 아무래도. 그렇다면 한번 올라가는 척 했다가 오히려 쌍바닥을 한번 그리면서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올라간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오히려 지금 그렇게 하시는 게 수익에 훨씬 도움이 되고, 그렇게 하면 오히려 전략을 짤 수 있죠. 여기서 한번 받고 오히려 내려오면 이런데 혹시나 저점을 깨면 한 번 더 받고, 최종적으로 다날이 올라가는 파동은 저점을 낮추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했죠? 여기를 깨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마지노선 1차, 2차, 3차로 받으면 여러분들 이 상승폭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온다고 해도 이 구간까지 해서 결론적으로 이 구간을 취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수익으로 나올 수 있어요. 절대로 이 혹시나 염려돼서 말씀드리는데 이 기간에 몰빵하지 마라. 타점 같은 경우 매수 타점 이 기간에서 장대에서 올랐지만 또 한 번 자리가 나올 거다. 그런 자리 받고 싶으신 분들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지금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장기적으로 13,000원 말씀드렸어요. 여기는 확실하게 갈 겁니다. 제가 그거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라인은 여기 전고점을 돌파하냐 여부가 가장 중요한 라인인데 그 지점 또 살펴봐야겠지만 일단은 제가 보는 시나리오는 지금 프랙탈의 관점, 그러니까 비슷한 차트 논리, 차트 모습을 프랙탈이라고 해요. 근데 여기 봤을 때 다날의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저점을 한번 깨고 음봉을 세 번 꽂힌 다음에 고점을 올리는 역 N자 모양을 한번 주고 다시 횡보를 보이고 상승 나오고, 근데 이 구간이 지금 N자 모양으로 다시 역 N자 모양으로 다시 올리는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처럼 고점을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지금 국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다날 같은 경우는 지금 스테이블 코인 이슈 재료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것들이 여기까지는 갈 수 있지만 일단은 여기 13,000원 부근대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조절하는 게 맞다. 왜냐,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이 부분은 심리적으로 상당히 중요하게 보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 여기 지지가 나왔고 다시 올라갔는데 저항이 나왔으니까 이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저항, 지금 물량을 최소 50% 이상 하는 게 맞지만 더 올라갔을 때는 돌파 후 지지가 났을 때 또 이런 타점이 돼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나는 잘 모르겠다, 도대체 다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또 문자 주시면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상단에 보이는 010-2358-8354로 문자로 구독을 주시면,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다날에 지금 올라가는 타점 러프하게 14,000원이라고 말했지만 올라갔을 때 나오는 거래량, 캔들의 모습, 그리고 차트 패턴, 그리고 캔들의 모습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매도 타점이 나갈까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겠죠. 그쵸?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신다면 당연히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더 눌러주셔야겠죠. 그리고 또 지금 보시면 여기가 돌파 후 지지가 나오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돌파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물량을 어느 정도 지금 더는 게 맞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매도 타점, 상세한 매도 타점을 러프하게 잡은 이 러프한 매도 타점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 혹여나 지금 다날 월봉인데 일봉에서 내려왔을 때 제가 다시 쌍바닥 그리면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또 나 매수 타점 되어서 14,000원까지 한번 끌고 와 볼래 하시는 분들도, 매수 타점 필요하신 분들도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지금 구독자 이벤트 진행해서 급등 가능한 주식 또한 드리고 있는 점, 종목 또한 드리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날 지금 아직은 지금 당일에 상승이 나왔지만 상방으로 이렇게 갔다가 한 번 더 쌍바닥을 만들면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절대 몰빵하지 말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